자, 이번에는 이제 exercise 십 번, 음, 사 강의 십 번. 자, 주제는 이렇습니다. 수작업 활동, 그러니까 손으로 직접 이렇게 하는 활동 있잖아. 이런 수작업 활동이 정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내용이랍니다. 자, 이십 년도 구모였구나. 봅시다. Psychology professor, 뭐 심리학 교수가 나오네. 심리학 교수인 이 켈리 박사. 어, 이 사람의 연구가 주어다, 그치? 이 사람의 연구는 explains, 설명합니다. that절을 설명해 준대. 와, that절의 내용 엄청 긴데 봅시다. 자, keeping, 일단 keep하는 것이 지금 that절 안에 주어다, 그치? 근데 뭐를 keep하죠? What she calls effort-driven reward circuit. 음, 얘들아, 요게 지금 keep의 목적어야. 이게 뭐지? 근데 관계대명사 what으로 시작했으니까 해석할 때는 뭐 하는 것. 근데 그녀가 땡땡이라고 부르는 것, 뭐 이렇게 되겠죠. 일단 관계대명사 what은 무조건 나올 때마다 너희가 표시는 좀 해놔라. 이거 which나 that 같은 걸로 나오기 쉬우니까. 자, 그녀가 effort-driven reward circuit이라고 부르는 게 있대. 그러니까 노력에 의해서 끌려가는 이 말이니까 노력 주도 요 보상이죠. 보상 어떤 회로, circuit, 회로. 음. 라고 그녀가 부르는 것. 근데 이거를 keep well engaged 하는 것. 아, 이게 지금 that절의 주어였어. 됐어? 이게 뭐 하는 건데요? 요거를 keep한대요. 그것도 well engaged. engage라는 거는 그러니까 원래는 타동사로 뭐를 어, 관련시키고 뭐 계약하고 관계 맺게 하고 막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피피꼴입니다. 그러니까 피피를 써서 이 목적어를 잘 engage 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이게 that절의 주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요게 잘 작동이 되게끔 하는 거 뭐 이런 정도로 해석하면 돼. 그러니까 그녀가 이제 뭐 노력 주도 보상 회로라고 부르는 요것이 잘 작동하게끔 그렇게 유지시키는 것이, 그러니까 주어가 keeping이란 동명사니까 동사 봐라, helps. 자, 주어 동사 굉장히 떨어져 있죠. 그래서 너희가 요거는 수일치 때문에 표시할게. keeping이 주어라서 helps 썼습니다. 자, 이게 도와준대. 이게 뭘 돕냐 하면 이거 지금 help가 오형식 help거든. 그러니까 뒤에는 목적어를 쓰고 중요한 거 목보를 써야지. 그러니까 네가 deal with 하도록 도와준대. 그러니까 당연히 help의 목보니까 이 deal 원형도 되지만 뭐도 된다? to 부정사도 되겠지. 그래서 to deal with 해도 됨. help의 목보 자리라. 자, deal with는 뭔가 처리하고 다루고 이런 거 대처하고 이건데 뭘 처리해요? challenge는 도전이지, 도전. 그치? 도전을 네가 처리하도록 도와줘. 자, 그런데 이 도전은 in the environment around you, 어, 네 주변에 있는 그런 환경에 있는 도전일 수도 있고 또 in your emotional life. 이건 뭐지? 너의 감정적인 어떤 어, 삶 속에 있는 도전일 수도 있어. 됐어? 그러니까 이 도전을 지금 요 두 개의 or로 연결된 요게 둘 다 꾸며주고 있어.
그러니까 너의 주변 환경 속에서의 도전이든 아니면 너의 삶의 좀 감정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도전이든 어쨌든 네가 그런, 그러니까 도전이 좀 힘든 일 이런 거야. 알겠어? 어. 그런 힘든 점을 네가 근데 잘 처리해낼 수 있도록, 그러니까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처리? 뒤에 봐. More effectively 하고 efficiently 하게. 뭐야? 더욱, 그렇지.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어, 네가 이런 challenge들을 좀 어, 힘든 어, 이런 과제나 도전, 어, 일 같은 거 이런 거를 네가 좀 잘 처리하도록 누가 도와줘? 요 keeping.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말한 그녀가 말한 노력 주도 보상 회로라는 거. 이게 좀 잘 돌아가도록 유지시켜 주는 것이 네가 이런 challenge를 잘 처리하게끔 도와준다. 아유, 이게 다 초록색 that절의 내용이야. 그러니까 이 박사의 연구가 이 내용을 설명해 준다라는 거지. 첫 문장 조금 길고 어려웠지만 전체 구조 잘 봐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런 부분들, 이런 데는 밑줄 쳐가지고 형용사 꼴 같은 걸로 어법 문제 나올 수 있잖아. 이 자리 지금 형용사 자리가 아닌 게 얘는 처리하다라는 deal with라는 이걸 꾸며주는 자리여야 되기 때문에 부사가 맞죠. 그지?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처리하다. 어. 그래서 이거 형용사 쓰면 안 됨. 시험에는 부사냐 형용사냐 이런 것도 잘 나오니까. 자, 그렇다면 과연 이거요. 노력 주도 보상 회로라는 이제 이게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해주겠지. 이게 뭔지. 음. 그러니까 힘든 일 있어도 요게 이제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 이야기잖아. 쉽게 말하면. 음. 자, doing hands-on activities. 어, 이게 뭐 하는 거지? hands-on 활동을 하는 것이 이런다. hands-on 활동이 말, 말 그대로 어, 수작업 활동이야. 손으로 하는 수작업 활동들을 하는 것이 어, 그런데 이 활동들 지금 관계 대명사들을 좀 꾸며주자. Produce results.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활동이래. 아, 근데 이 결과도 뒤에 보니까 관계 대명사절이 또 꾸며. 무슨 결과? You can see and touch. 네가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그런 결과물. 그렇잖아. 손으로 뭔가 수작업을 하면 내가 눈으로 직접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결과물이 나올 거 아니야. 만들기를 하든 뭘 조각을 하든. 그치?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야. 아, 뒤에 예시도 있어. Such as 예를 들자면 뭐 같은 knitting a scarf. 목도리 뜨개질하기 라든지 cooking from scratch. 야, from scratch라는 표현 알아둘게. 이거는 완전 아무것도 없는 처음부터 맨 땅부터 시작하는 거야. 맨 땅에 헤딩한다 그러지. 왜 처음부터를 from scratch 이렇게 표현하거든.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완전 처음 상태에서부터 요리하기. 그러니까 밀키트 사서 하는 거 말고 다 돼 있고 끓이기만 하면 되고 이런 거 말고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재료 다 사갖고 어 이렇게 요리하는 바로 그런 요리하기라든지 또는 tending a garden, 이거는 뭐 정원 손질하기야. 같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어떤 결과물, 네가 직접 눈으로도 볼 수 있고 손으로도 만져볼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수작업 활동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수작업 활동을 하는 것이 주어야. 와, 주어는 doing이고 동사 도대체 어딨냐? 여기 있네.
야, 이거는 진짜 주어 동사 수일치 안 내기 어렵겠다. 그치? 엄청 많이 떨어져 있잖아. 주어는 어, doing이고요. 그래서 동사가 fuels라고 단수형 동사 썼다. 이건 표시해라. 자, 엄청 길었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직접 이렇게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뭐 이런 것도 사소하지만 produces 쓰면 안 될 거 아니야. 왜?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 그렇지. 요 that이 가리키는 게 activities라는 복수 명사니까 요건 물론 which라고 써도 되겠지만, 자, 그래서 요거 복수형 동사로 쓴 거 조금 주의하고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이걸 생략할 수는 없어. That produce 또는 which produce 할 거야. 근데 경서가 이거 that과 produce라는 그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랑 그 뒤에 있는 동사랑 아 이 두 단어 합쳐가지고 한 단어로 좀 표현해 볼래? 가능한 방법 있지 않을까? 이 관계 부사? 무슨 부사? 얘 관계 대명사고 얘는 어 분사, 분사, 분사. 분사가 역시 앞에 있는 명사 꾸밀 수 있잖아. 어떤 분사 쓸 건데? 피피 쓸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겠지. 뭘 써야 될까? 얘들아, 이거 피피냐 아이엔지냐 하는 거는 여기 있는 activity가 produce 하잖아. 둘의 관계 능동이요. Activity가 produce 됩니다 하는 수동태 아니야. 그치? Activity가 produce해. 뭐를, 뭐를 생산해? 뒤에 있잖아. 목적어는 여기 있는 result를, 그치? 결과물을 생산해. 그러니까 둘의 관계 능동이니까 우리가 이걸 만약에 한 단어로 쓴다면 요렇게 쓸 수 있겠네. producing, 그쵸? 이런 결과물들을 만들어내는 활동. 그러니까 무작정 본문을 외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거를 이해하자는 거야. 얘는 근데 주격 관계 대명사 썼으니까 그 뒤에는 동사를 써야 되니까 동사꼴로 produce 뭐 현재 시제고 복수고 하니까 이렇게 썼지. 근데 이걸 이렇게 분사로 고치자면 producing 이라는 현재 분사로 고치면 produce 하는 이란 뜻이 돼서 activity 꾸밀 수 있어. 그렇지? 자, 어쨌든 이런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수작업 음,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이 이까지 우리 이때까지 주어밖에 해석 안 했어. <laughs> 이런 수작업을 하는 것이, 수작업 활동들을 하는 것이 fuel 합니다. 아, fuel은 원래 연료 아닌가요? 그치? 명사로 연료고, 그러니까 지금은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활성화 시킨다는 거야. 무엇에? 그러니까 연료를 막 갖다 떼주는 거니까. 자, 뭘 활성화 시켜요? The reward circuit. 그 보상 회로를 활성화시켜 줍니다. 아, 그리고 so that 나와 있는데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된 것들은 다 어법적으로 좀 중요하니까 어법 포인트들이다 하는 표시다. 아, 붙어 있는 저 so that 우리 알지 않나? 뭐더라 이거?
오, 콤마 없이 이런 so that, 목적의 so that절 그러잖아. 목적을 나타내. 부사절인데. 그러니까 하도록 우리 그렇게 해석하잖아. 하기 위해 라는 바로 그 목적의 so that절이야. 그러니까 그것이 functions optimally, optimally 하는 건 최적으로. 그것이 최적으로 작동, 기능을 하다죠. function도 동사로는. 그것이 최적으로 기능을 하도록. 그것은 뭔데요? 앞에서 얘기했던 바로 이것이요. 그래, 그 보상 회로 말이야. 그 보상 회로가 최적으로 잘 작동을 하도록 그 보상 회로를 막 이렇게 활성화 시켜 주는 거, 그거 누가 한다고요? 수작업 활동하는 것이. 그러니까 수작업 활동 손으로 해서 결과물 탁 이렇게 보이는 그런 거를 막 하잖아. 그러면 그것이 뭐 해준다고요? 그 보상 회로를 엄청 활성화 시켜 준대. 그러니까 그 보상 회로가 되게 어 최적의 상태로 막 기능을 잘할 수 있도록. 근데 우리 이 목적의 so that은 이렇게도 쓸 수 있죠. 두 단어로 so that이고 세 단어로는 in order. 일단 이거는 지금 to로 바꿀 수가 없는 게 아, 뒤에 문장이잖아. 주어 동사 있으니까 이렇게 써야지. 그죠? 그러니까 in order that으로 바꿀 수 있어. 근데 성민이 말대로 to 부정사도 원래 뭐 하기 위해라는 목적 있잖아. 그럼 얘도 to 부정사로 고치려면 어떻게 써야 되겠니?
It을 빼고.
it을 빼고 그 다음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to 부정사니까 to function 이겠죠. 자, 그래서 to function도 되고요. 물론 걔도 이렇게도 써도 될걸. In order to function 해도 돼. 근데 그 function을 누가 한다고? It 얘가 하죠. 그래서 이거를 굳이 이제 우리가 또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쓴다면 이렇게 쓰겠지. 그지? In order 하고 to 부정사 앞에다가 for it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쓰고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니까 function 요렇게 so as라고 써도 되지. in order 이나 so as나 똑같죠. 아, 물론 이런 거 생략하고 그냥 to 부정사로 적어도 되고요. 자, 그래서 so that 목적의 so that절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 라는 그 목적의 so that이었다. 자, 그래서 이 번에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을 한 거야. 목도리 뜨거나 뭐 요리하거나 등등등. 그러니까 이런 수작업의 어떤 활동들이 이 보상 회로가 최적으로 작동하도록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she argues. 그 박사가 이렇게 주장을 한대. that절이라고 주장을 해. 자, that절의 내용 보자. The documented increase. 그러니까 documented라고 피피를 써서 문서화된 이 말이니까 문서로 기록된 이 말이다. 문서로 기록된 증가. 어, 증가인데 무엇에 있어서의 증가요?
Depression, 우울 또는 우울증이야. 그러니까 우울증의 증가. 아, that절의 주어는 바로 이 증가야. 우울증의 증가라는 요 단어가 주어. 아, 근데 누구들 사이에서요? Among Americans. 미국인들 사이에서의 이 우울증에 있어서의 증가. 기록으로도 있대. 기록된 그 증가가 that절의 주어. 동사는 여기 있네. May be directly correlated. 직접적으로 be correlated with. 뭐랑 관련이 있다 이 말이지. 그치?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을지도 모르겠다. 뭐랑? The decline. 어, decline 명사로 쓰였구나. 아까 우리 쇠퇴, 어, 감소라고 했었어. 무엇의 감소요? Purposeful한 physical activity의 감소래. 일단 purpose가 목적이잖아. 그래서 full 붙이면 형용사 되니까 목적 있는, 그러니까 일부러 목적 있게끔, 그러니까 의도적인 이 말이야. 그러니까 목적 있는 그런 신체 활동. 목적이 있는, 즉 의도적인 그런 신체 활동의 감소. 이거랑 아무래도 좀 어, 우울증 증가가 좀 연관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몸 쓰고 진짜 손 쓰고 하는 이런 활동. 우리 아까는 근데 표현을 이렇게 했거든. Hands-on activities. 그치? 근데 방금은 지금 뭐라 그랬어? 목적 있게 하는 그런 신체적 활동. 근데 결국 이게 가리키는 게 같다라는 거 너희 알아야 돼. 알겠어? 일부러 쌤이 같은 빨간색으로 표시했어. 이거나 이거나 결국 가리키는 게 같은 거야. 음. 자, 그러면 이거요. 어, 목적 있는 그 신체적 활동이 줄니까 어떻게 됐다고요? 우울증이 증가한 것 같아. 그 연관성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그녀는 어쨌든 그렇게 주장해. 그 박사는, 켈리 박사는 이렇게 주장을 한대. 자, when we work with our hands, 어, 우리가 손으로 일을 할 때, 얘들아, 손으로 일한다라고 표현한 거, 이게 다 빨간색 이야기잖아, 그치? 뭐 아까 표현은 뭐 수작업 활동을 하다, 뭐 의도적인 신체적 활동 뭐 이렇게 표현했지만 이게 다 같은 것들이야. 자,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일을 할 때 it increases, 그것이 증가시켜. 뭘 증가시켜? The release, 이 뭐 분비 이런 거잖아. 분출 이런 거지. 무엇의 분비? Neurochemicals. 음, 음. 신경화학 물질. Neuro가 붙는 것들은 다 어, 신경. 음. 자, 신경화학 물질인 도파민과 세로토닌 이것의 분비를 증가시킨대. 근데 방금 언급한 요거 둘 다는 참고로 responsible for. 어, responsible은 원래 책임 있는, 책임감 있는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뭐에 대한 책임이 있는 할 때 responsible for 쓰거든. 그러니까 뭐를 담당하는 이, 말, 이 말이야. 무엇의 책임자입니다. 이러면 그거 담당하는 사람이잖아. 그지? 자, 뭘 담당하는 거지? Generating positive emotions. Generate는 생성하다, 만들어내다. 뭘? 긍정적인 감정을 생성하는 아, 그런 일을 담당하고 있는 거래. 도파민과 세로토닌이라는 이런 물질이. 그러니까 이런 물질들의 release, 분비, 어, 내뿜음, 이걸 증가시킨다라는 거지. 뭐가요? 수작업 하는 거요. 그지? 수작업으로 일을 할 때 손을 써서 일을 하면 아, 이런 도파민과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하나 봐.
뭐 이건 사소하지만 for은 전치사니까 그 뒤에 generating 얘는 동명사로 써야 되겠죠. 전치사라서 얘 지금 동명사 생성하다 generate. 자, she also explains. 그녀는 또한 이렇게도 또 설명을 한대. 자, 설명하는 that절의 내용 또 봅시다. Working with our hands. 이제는 우리 딱 보니까 알겠어. 이거 다 같은 말이야. 그지? 뭐 손으로 일하는 것이라고 표현을 했네, 지금은. 자, 손으로 일을 하는 것이 that절 안의 주어는 working이라는 동명사니까 뒤에는 gives라고 단수형 동사 썼어. 특히 요거 바로 앞에 hands라고 복수명사 있어가지고 요거는 수일치로 나오기 좀 좋겠는데. 그죠? 자, 동명사 working이 주어다. 자, 손으로 일을 하는 것이 gives us 준대. 근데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네, 그지? 우리에게. 그럼 직목은 뭐죠? 뭐를 준다? A greater sense of control over our environment와 more connection. 이걸 준대. 엄청 기네, 직목. 첫 번째, 더 큰 통제감이야. 그치? sense of control. 근데 뭐에 대한 통제감? 우리의 환경에 대한 통제감. 어, 우리의 환경을 어, 내가 잘 통제할 수 있네 하는 그런 통제감과 또 more connection이면 더 많은 어떤 연결, 어, to 무엇과 연결? The world, 세상인데 around us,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 그치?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 주변 세상과의 어, 더 큰 연결감, 이런 걸 우리에게 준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직목이었어. 그러니까 수작업 되게 좋네. 손으로 손으로 하는 작업들은 우리한테 이런 기분 좋아지게 만드는 막 도파민, 막 세로토닌 이런 것도 증가시켜주고, 아, 내가 어, 환경을 잘 통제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거야. 이게 통제감이잖아. 그리고 또 어, 세상과 더 연결되어 있어. 이런 감정 주니까 좋네. 자, all of which 그랬는데 이거 사실은 all of which로 쓰려면 앞문장하고 마침표를 찍으면 안 되지. 안 그러냐? 앞에가 콤마라서 아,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라고 연결될 때 사실 all of which 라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which 써야 돼. 근데 이미 마침표를 찍고 새로운 문장을 쓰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all of which가 아니고 앞문장 내용이거든, 요 which가. 그렇기 때문에 all of this라고 쓰는 게 사실은 더 맞다, 문법적으로는. 음. 자, 글이라는 게 어쨌든 좀 뭐, 어, 약간 뭐 벗어나게 쓰기도 하고 하니까 이게 지금 어, 쓰인 건데 엄밀히 말하면 all of which 아님 새로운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를 쓸 자리는 아니다. 음. 자, 그럼 이 모든 것이 contributes, contribute는 기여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요 which가 가리키는 것이 앞문장의 내용이라서 단수 취급해서 지금의 all이 단수인 거야. 그러니까 동사도 contributes라고 단수 썼다. 음. 그러니까 요 which가 특별한 어떤 복수 명사 같은 걸 선행사로 가지는 게 아니라 앞문장 전체를 나타내는, 그래서 쌤은 this라고 바꿨어. 이게 사실은 더 문법적으로는 합당해.
그러면 저게 만약에 어법 문제에서 which가 나오면
음. 어법 문제에서 이렇게 내기가 힘들 거야, 쌤들도. 그 이 좀 논란의 여지가 있거든. 그러니까 제대로 이렇게 all of which 쓰려면 앞에 마침표 아니라 콤마로 연결이 돼버려야 되거든.
어법 문제도 저렇게 나오지 않아요? All of which랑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잘 나오잖아, 어법 문제로. 그래. 그래. 어법 문제에서 엄청 잘 나오는 포인트야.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이 contribute는 기여하다, 공헌하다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얘는 to까지 써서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 이렇게 쓰잖아. 그지? 어디에 기여를 한다고요? reduction, 감소죠. 어디에 있어서의 감소? in stress와 anxiety. 이거 안 좋은 것들이다. 그지? 스트레스랑 뭐 불안, 걱정 이런 안 좋아 보이는 마이너스적인 이런 것은 감소하는 게 좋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있어서의 감소에 기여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자, 그리고 또 build도 합니다. 그러니까 요 and는 연결하고 있는 음, 병렬 구조가 요거네. 동사 두 개 contributes와 builds. 그러니까 이것도 어법 문제에서는 뒤에 있는 builds를 build라고 내놓거나 뭐 이럴 수 있겠지. 병렬 구조. 자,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것에 기여도 하고요. 그리고 build. 뭘 build해요? resilience는 회복력, 뭐 탄성 이런 거지. 회복력에도 뭐 회복력을 또 만들어준대, 키워준대. 회복력이니까 against 무엇에 대한, 그러니까 무엇에 맞선 이게 against잖아. The onset of depression. 아까 depression 우울증이었죠. 그러니까 우울증 onset은 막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울증 발생에 대한 그런 회복력 이런 것도 키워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주제 되게 명확하지? 손으로 하는 작업들, 우리 몸 쓰는 거 이렇게 하면 정신 건강에 좋겠네. 우울증 줄여주는데 도움 된다잖아. positive한 emotion과 관련된 그런 어, 물질들 막 만들어내고 요런 이야기.